다섯 번째 공정은 앞서 공급된 정상적인 USB에 상자의 뚜껑을 덮어주는 공정입니다. 이 상자의 뚜껑을 덮기 위해서 로봇이라는 설비가 추가되었고요. 로봇은 우리의 사람의 팔처럼 움직이는데 팔처럼 움직이는 부분들은 모터를 통해서 전기적인 신호로 움직이게 됩니다. 반면에 상자를 잡게 되는 마지막 부분에는 흡착 컵이 달려 있어서 진공 생성기가 진공을 만들면 컵을 빨아들여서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초기화된 상태로 확인하는 방법은 상자들이 모두 제자리에 있는지 센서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또한 작업대가 비어 있는지를 센서를 통해 확인한 후에 시작을 누르면 공정이 진행됩니다. 상자가 작업대에 위치하게 되면 로봇이 센서의 신호를 받아 움직여서 상자 뚜껑을 옮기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진공 생성기를 통해 흡착컵이 상자를 잡게 됩니다. 완료가 되고 나면 역시 상자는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움직이게 되고 마지막에 센서가 팔레트가 지나갔음을 확인하게 되면 다음 공정이 진행되게 됩니다.